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에스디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정시 사 등급으로 지원 가능한 인서울 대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사 등급이면 일단 인서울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상향할 수 있는 쪽의 대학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인서울 하위권 대학이라고 하면은 이제 한성대, 서경대, 삼육대가 있죠. 그리고 삼여대가 있어요. 동덕, 덕성, 서울 요렇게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사 등급을 합격한 대학은 어느 대학에 어느 학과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작년에, 어, 요 대학, 그러니까 경기대도 작년에 사 등급이 합격했었는데 경기대의 자율전공이 작년에 평균이 칠십육 점 칠팔이 나왔고 최저가 칠십일 점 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사 등급 학생들 중에서 요거 쓰려고 하는 학생들 되게 많을 텐데 여기가 작년에 신설학과예요. 자율전공이 서울이. 그리고 이제 미디어 영상이나 관광개발이나 관광문화나 호텔 외식도 이제, 어, 최저 점수가 거의 팔십 점, 그리고 칠십구 점 구오예요. 그러면 어, 경기대는 영어 삼 등급을 구십사 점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를 구십사 점을 웬만큼 받는다고 하면은 대략 영어 삼 등급에 나머지가 한 칠십사, 뭐 칠십오, 뭐 요 정도 나오면 이제 경기대를 일단 지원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특이하게 한 그 이제 떨어진 학과를 제외하고도 일단 그 정도에선 지원이 가능한 쪽의 대학이 경기대다. 어, 덕성여대를 한번 보면은 덕성여대는 이게 사 등급으로 지원이 불가한 대학이에요. 그러니까 어, 덕성여대가 왜 이렇게 높아? 라고 하면은 덕성여대는 반영 비율이 특이해요. 그러니까 삼십오에 삼십오에 이십에 십 요렇게 이 비율을 반영을 해요. 그러니까 잘한 거를 많이 반영하고 이제 못한 걸 덜 반영하는 쪽의 대학이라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 등급이 나온 학생들한테는 유리한 대학은 아니고 극단적으로 이제 일, 이 등급이랑 뭐, 뭐 사 등급, 오 등급이 막 섞인 학생들, 그러니까 내가 영어랑 탐구는 막 일, 이 등급이 나왔는데 이제 국어 수학에 이제 조금 어떤 거는 사 등급 나왔고 뭐 이렇게 요런 식으로 나오는 그런 조합이 어, 유리한 쪽의 학생한테는 이제 덕성여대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탐구 막 그 일, 이 등급 나오고 영어 일, 이 등급 나오면은 이제 국어 수학이 조금 망쳐도 그래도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쪽의 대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점수는 되게 높아 보이지만 그, 어, 특정 과목 한 두 과목이 이제 잘하고 나머지 두 과목이 좀 망친 학생이라면은 덕성여대 점수 자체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이제 이 덕성은, 어, 특이한 게 이제 내 성적의 구조가 있는 학생한테 이제 지-, 그 유리한 쪽의 대학이죠. 이 동덕이 작년에가 이제 사 등급이 이제 많이 들어갔었던 쪽의 대학이죠. 여기 뭐 아동학과는 이제 칠 컷이 칠구삼, 뭐 그리고 자율전공은 칠팔오, 그 자연전공은 칠팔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백분위가 칠십구, 칠십팔, 칠십칠 뭐 요, 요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덕여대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동덕이 음, 그러니까 영어 환산 점수가 이제 그 삼 등급이면 구십이 넘어가게 주거든요. 그거를 반영 비율이 작년에 막 이십오 퍼센트 했으니까 뭐 백분위가 한 칠십 퍼센트 초반이면서 영어 삼 등급이어도 작년에 합격했었던 학과들이 나왔었죠. 근데 동덕여대는 이제 올해 반영 비율이 조금, 그러니까 동덕여대 작년에 이제 국어, 수학, 영어 탐구의 반영 비율이 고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울여대랑 덕성여대는 이제 고정된 반영 비율이 아니었는데 동덕여대는 고정이었는데 올해가 그 고정 반영 비율이 이제 요, 여기도 이제 없어집니다. 국어, 수학 중에 잘한 걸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어, 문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삼십에 수학 이십 고정이었는데 올해는 잘한 과목 위주로 삼십오, 이십오인데 근데 이 일반적인 학과들은 올해 다 폐지가 돼요. 다 폐지가 된다는 뭐냐면은 수시 이월 인원으로만 선-, 선발하는 쪽의 대학이 동덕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우리가 여기 막 국어국문 막 식품영양 작년 완전 크게 내려왔네요. 그 막 거의 칠십이, 백분위가 칠십이 도 합격을 했으니까 어, 나 시경을 지원하려고 했더니 시경이 없어. 그 왜냐면 이거 수시 이월 인원으로 선발을 해요. 그래서 동덕여대는 그나마, 그러니까 서울이나 덕성보다는 어, 도-, 덕성여대는 국수 영탐 중에서 잘한 거 위주로 삼십오, 삼십오, 이십, 십 요거를 반영한다라고 하면은 동덕은 국어 수학 <clears throat> 중에서 잘한 거를 이제 삼십오, 이십오 이제 요, 요거 요렇게 반영하는 거라서 조금 더 사 등급이 지원하기 조금 더 좋은 대학이에요. 근데 올해 변수는 저기 이제 모집 단위가 싹 다 없어져서 이 자율전공 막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만 선발해요. 일단은 지금의 자율전공, 그리고 인문 자율전공, 자연 자율전공, 테라 요렇게 자율전공으로만 선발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수시 이월 인원이 이제 좀 많이 나오면 거기서도 이제 사 등급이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쪽의 대학이 동덕입니다. 일단 작년에는 동덕여대가 사 등급을 합격한 대학이었어요. 그리고가 이제 삼육대는 이 점수를 보면은 여기서도 이제 뭐 칠십 점대가 없죠. 그 다 팔십 점대가 나오는데 삼육대도 되게 특이한, 그러니까 덕성이랑 약간 비슷한 쪽의 대학이었어요. 그러니까 잘한 거 위주로 사십, 삼십, 이십, 십 하고 탐구 평균이었는데 한국사가 대체가 되었던 쪽의 대학이었고, 작년에 사 등급이 합격했던 학과는 대략 이제 환경 디자인 원예 정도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근데 특이하게 선발하는 쪽의 대학이었고, 이제 삼육대도 올해 보면은 얘네들이, 음, 삼육을 보면은 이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뭐, 뭐 창의융합이나 이제 미래 자유전공 이렇게 선발을 해요. 작년에도 그렇게 선발했었는데 여기 이제 수시 이월 인원을 적게 나왔었던 쪽에서 사 등급이 들어갔어요. 이제 삼육대는 올해 이제 변화된 부분이죠. 탐구가 작년에는 평균이었는데 탐구 하나. 근데 작년에는 한국사로 탐구를 대체했었는데 올해 이제 불가하고 반영 비율이 작년보다 조금 안 좋아졌고 이제 이과에 대한 가산점이 폐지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보다 일단은 이제 판이 안 좋아진 건 삼육대예요. 그래서 사 등급이 한번 소신껏 지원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삼육대 입시 결과 자체는 높은데 내 점수도 삼육대 기준으로 되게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삼육대도 잘한 거 위주로 이제 삼십오, 이십오, 이십오, 십오 요렇게 나오니까 특정 과목 하나를 좀 잘한 학생, 그리고 하나가 좀 못한 학생, 요 학생이 이제 삼육대 지원하기 좋고, 작년보다는 이제 입시 결과가 내려올 때야. 그러니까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으니까 사 등급인 삼육대 상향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어, 서경대 같은 경우에 작년에 이제 자유전공학부 요거에서가 이제 점수가 조금 이제 사 등급이 들어간 학과가 나왔는데, 서경대는 이제 탐구가 평균 대학이에요. 지금까지 봤었던 모든 대학은 탐구가 하나를 반영했었던 쪽의 대학이거든요. 근데 서경대는 이제 국어 수학 중에 하나를 뺄 수가 있어요. 뭐 탐구를 빼거나 여튼간에 영어 이십이 고정하면서 국수 탐구 중에서 잘한 거 두 과목이라서 특정 한 과목을 되게 망친 학생, 내가 이제 국어나 수학을 이제 엄청나게 망쳤다, 그리고 탐구 두 과목 어느 정도 버텼다, 그리고 영어 한 삼 등급 나왔다, 그러면 이제 서경대를 지원하시면은 좋아요. 그래서 이 서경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탐구가 평균이고, 작년에는 다 이 다군에서 선발했는데 이제 군이 이제 가나군으로 이제 옮겨진 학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제 자유전공도 미래융합 원도 다 다군에서 선발했는데 그게 이제 가나로 이제 옮겨진 학과를 조금 이제 눈여겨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기는 영어를 이십을 고정하면서 이제 국수 탐 중에 잘한 거 사십, 탐구 평균이다. 그래서 완전 한 과목 여기 망치고 이제 그 내가 만약 수학을 망쳤다. 그런데 뭐 국어가 백 분위가 칠십육이 나오고 탐구도 대략 한 칠십육이 나오고 영어 한 이 등급 나왔다. 근데 서경대 한번 지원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뭐 안전한 건 아니지만 여튼간에 어 상향으로 이제 지원할 수가 있는 쪽의 대학이 서경대다. 서울여대 같은 경우에는 이 점수를 보면은 작년에 가장 아래가 이제 팔십칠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높죠. 근데 서울여대 같은 경우 작년 세 과목 반영이어서 그래요. 그 세 과목이었는데 올해는 여기가 이제 네 과목으로 이제 바뀌어요. 그러면은 어 근데 이제 반영 비율 자체가 삼십오, 삼십, 뭐 이십, 십오예요. 그러니까 덕성여대는 삼십오, 삼십오에 이십에 십이었는데 덕성여대보다는 조금은 이렇게 반영 비율이 안 좋죠. 왜냐하면은 어, 그 가장 못했던 과목을 조금 더 많이 반영하는 쪽의 대학이 서울여대예요. 덕성보다. 그리고 점수 자체가 되게 많이 높아 있어요. 되게 많이 높게 나와 있어가지고 어, 올해 내 점수랑 작년에 서울여대를 비교해 보면은 어, 서울여대가 너무 높다라고 이제 판단이 들 거예요. 그러면 올해 이, 올해 이 삼여대, 그러니까 그 동덕여대는 작년에 점수가 좀 낮게 나왔고 서울여대는 작년에 세 과목이었기 때문에 점수가 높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덕이 조금 만만해 보이고 동덕 위주로 쓰고 서울을 이제 조금 덜 쓸 타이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사 등급 학생이라고 하면은 서울여대를 상향을 쓰는 건 상당히 괜찮을 거예요. 점수는 이게 사 등급이 써봤자 안 될 것 같은 쪽의 대학이 서울여대지만 그나마 사 등급이 이번에 가장 이제 노려볼 대학이 서울여대이긴 합니다. 어, 문과보다는 이과가 조금 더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이과 같은 경우에는 어, 세 과목에서 네 과목으로 이제 반영 과목 수가 증가한 건 동일하지만 그렇지만 여기는 가산점도 폐지가 돼요.
작년에는 여기가 수학에 대한 가산점을 주는 쪽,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과탐에 대한 가산점이 있었거든요. 이제 과탐에 대한 가산점도 없애줘. 그러니까 반영 과목 수도 늘어 이제 그 가산점도 폐지해가 이제 서울여대 이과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학 기하에 대한 가산점을 줬던 거를 이제 폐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 놈, 그러니까 수학과는 수학과는 이제 수학에 대한 가산점이 작년에는 기하에 대한 가산점이 십 퍼센트였는데 올해 이제 미적 기하에 대한 가산점이 이십 퍼센트라서 요거는 이제 크게 떨어지지 않을 학과는 수학과고 나머지 학과들은 이제 크게 떨어지겠다. 그러니까 사 등급이면은 이번에 그래도 서울여대에다가 한번 상향을 한번 해보는 것도 이제 나쁘지 않겠다. 그러니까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한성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작년에 사 등급이 들어갔었던 쪽에가 야간 정도가 사 등급이 있었고 크리에이티브 인문학부 정도가 이제 사 등급으로 거의 문을 닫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한성대는 지금 다른 쪽의 대학들, 어, 여기 뭐 경기대는 이제 그 반영비로 고정되었지만 덕성, 삼육, 서경 이런 서울 요런 데는 다 이제 반영 비율이 고정되지 않고 잘한 거 위주로 이제 반영 비율을 하거나 이제 한 과목 빼거나 그랬었는데 한성대는 반영 비율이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한성대 이제 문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삼십오에 수학 이십오에 영어 이십, 탐구 이십 이거 고정이에요. 그리고 이과는 국어 이십오에 수학 삼십오에 영어 이십, 탐구 이십 이거 고정. 그러니까 어, 사 등급 학생들도 이제 이렇게 그 이제 그러니까 유연하게 선발하지 않은, 약간 딱딱하게 선발하는 쪽의 대학이 한성대인데, 그냥 그런 데다가 우리가 요- 얘네들은 꼴등 점수를 공개를 안 하니까, 최저 점수를 공개를 안 하니까, 그래서 사 등급 초반, 그러니까 국어, 수학, 탐구가 이제 칠, 육이면서 영어 삼 등급이면은 그래도 한번 상향 한번 할 수 있는 쪽의 대학이 이제 한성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이 상상연 인재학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그 이제 사- 작년에 삼육대나 아니면 이제 덕성이랑 비슷하게 잘한 거 위주로 사십, 삼십, 이십, 십으로 이제 선발을 해요. 그래서 극단적으로 잘하는 과목이 있으면 이제 내 점수가 여기서도 극단적으로 높아지는 쪽의 대학이 어, 한성대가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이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대장이 누구냐? 얘죠. 아이티공과대학. 그러니까 여기를 보면은 이과에서를 보면은 아이티공과대학이 이제 대장인데 여기가 이제 군이 이제 안 뭉쳐져 있네. 가, 가군이고 나군애가 이제 에이아이 응용이랑 융합보안이랑 미래 모빌리티 여기가 이제 나군에 있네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요렇게가 나군에 요거가 이렇게 융합보안, 아이티공과 이제 미래 모빌리티가 이제 나군에서 같이 선발하고 있는데, 음, 그런데 지금은 이제 여기 미래 모빌리티가 이제 인원이 좀 가장 이제 그러니까 입시 결과가 좀 낮다. 그리고 이제 충원 인원도 없다. 그리고 지금, 지금 보면은 이쯤에서는 이제 에이아이 응용을 조금 덜 쓰고 싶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저, 그러니까 에이아이 응용이나 뭐 융합보안이나 그놈이 그놈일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아이티 공과도 마찬가지고, 내가 이제 아이티 공과를 이제 가군에서 내가 요 정도로 쓸 수 있으면 지금 에이아이 응용보다 아이티 공과가 조금 더 점수가 낮잖아요. 그러면 가군에다 아이티 공과를 쓰면은 뭐 이제 되는 건데, 굳이 내가 여기 나군에다 요, 요, 요런 거를 쓸 이유는 딱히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제 한성대 같은 경우에도 사 등급이 그나마 이제 지원을 할 만한 쪽의 대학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올해 만약에 내가 사 등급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여기 경기대, 그리고 뭐 동덕여대, 그리고 이제 삼육대, 그리고 이제 서울여대도 나쁘지 않고 한성대도 여튼간에 덕성 빼고 일단 사 등급이 일단 지원할 수 있는 라인 정도는 될 테고, 그 이제 경기대의 특징은 여튼간에 탐구를 좀 못한 학생들한테 유리한 쪽의 대학이 경기대고요. 어, 덕성여대는 여튼간 극단적으로 잘한 거랑 못한 거가 있, 있는 쪽에 학생한테 유리한 쪽의 대학. 동덕은 이번에 수시 이월 인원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삼육대는 이번에 입시 결과 크게 내려올 쪽의 대학이고, 어, 문과보다는 이과가 조금 더 이제 크게 내려오겠다. 여기도 이월 인원 좀 체크해야 되고, 서경대는 이제 특정 한 과목 완전 뺄 수 있는 쪽의 대학이고, 탐구는 두 과목, 탐구를 그래도 두 과목 정도는 어느 정도 유지해야지 지원할 수 있는 쪽의 대학이고, 서울여대는 세 과목에서 네 과목으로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이번에 조금 이제 가장 이제 상향하기 좋은 쪽의 대학 중에 하나가 서울여대고요. 어, 문과보단 이과가 더 크게 내려올 거다. 왜냐면 이과는 가산점에 대한 변수도 있다. 한성대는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국수영탐의 반영비로 고정되어 있는 쪽의 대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 등급이 어, 상향을 할 수 있는 쪽의 대학이 이제 한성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어, 사 등급 학생이 이제 인서울대학에 이제 상향할 수 있는 대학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